찬양하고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찬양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또 하나님 전에 나와서 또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드리게 하신 은혜 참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하나님의 그 은혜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드려질 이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이전에 세상 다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바람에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시 박수 치시면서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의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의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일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1절 한번 더 하겠습니다. 1절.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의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옳은 길을 따르라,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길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장벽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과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어두운 밤 지나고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선한 목자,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무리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힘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자유 얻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조금 약간 네, 잠깐만 이거 저희들 얼굴 중에서 새로운 얼굴이 보이죠, 그죠? 새로운 얼굴 보이. 오늘 안 그래도 2부 예배 때 임명을 했는데 우리 찬양단에 우리 홍성유 집사님 하고 김연희 집사님하고 두 분이 새롭게 올라오셨습니다. 두 분 사이는 어떤 사이인 줄 아시겠죠, 그죠? <laughs> 부부 사이신데 이렇게 부부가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찬양한 이 자리에 서기가 참 부담스럽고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결단해서 이렇게 서셨는데 여러분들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같이 찬양 잘할 수 있도록 이제 격려의 박수 우선에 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제 설 명절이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시작됐다고 해도 어제부터 빠른 데는 어제부터 시작되었는데 설 명절 이래 맞이하게 되면 지난 설도 또 생각나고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여러 가지 상황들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우리들이 작년 이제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여러 가지들 생각하면 너무나도 부족하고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과 우리를 예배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이 부족한 우리들 하나님께서 예배자로 세워주셨는 이 귀한 은혜를 또 생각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가정도 마찬가지고 보통 가정들은 설날 때 이제 모이면은 음식도 같이 먹고 또 덕담도 주고받고 그 다음에 윷놀이도 하고 세배도 하고 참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는데, 우리들은 믿음의 자녀이고 오늘 이제 지금 부를 찬양처럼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산 이 자체가 참 좋았고, 이것만큼 세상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이것만큼 더 귀중하고 소중한 것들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삶으로 지금까지 보여주셨습니다. 그 삶으로 보여주셨는 이것을 그냥 마음에 삭히고 이제 아무리 이제 믿지 않는 자녀나 조금 이제 믿음이 조금 떨어진 자녀들이 이제 오늘 이번에 만나게 될 텐데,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선포하시고 같이 나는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이렇게 은혜롭고 이렇게 너무 좋더라. 이제 우리 자녀들과 친지분들도 같이 예수 믿고 이제 천국 가고 우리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같이 전해주는 정말 좋은 영적으로 너무나도 풍성한 그런 명절을 맞기를 바라면서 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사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시네. 영원히 다스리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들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정말 이번 명절 보내는 기간 동안 정말 하나님을 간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전하실 우리 목사님에게 영육간 강건케 하시고 그 말씀 선포하실 때에 우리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오후 시간도 저희들 하나님 앞에 있게 해주셔서.